들었다가 놓는데 이거 뭐, 이거 했잖아. 팔십 넘어도 이거 된다고. 나중에 내가 유튜브 팔십까지 할 거니까 보면 알 거야, 이거. 그때 돼도 이거 팔 번 이거 내 백사십 원까지 집어, 백삼십 원.
그러면 그 놓으려면 어떤 연습을 해야 돼요?
어. 이거 똑같이 몸이 그대로 돌아졌지.
예.
이 복근이 틀어지면 지대로 오잖아.
어, 어, 맞아요.
이거
얼마 전에
일, 이, 삼, 사, 오, 육, 사, 오, 육, 사, 오 이렇게 하고 육하고 티 나가는 거잖아. 음. 저 한 대 맞으면 죽는다 저거.
여기 썩 빼니까 여기 이게 나가니까
이거 봐라, 인경이 지금 뭐라 하는 거야. 니 저짝 보고 한번 해봐봐.
내려올 때 야를 옆구리 있잖아요. 배, 보를, 배를 이렇게, 이렇게 딱 당기니까는 그냥 촉.
인경아, 배를 니가 좀 더 찌우면 안 되겠나? 저는 밥을 안 먹는지 원래 저 태성이 타고난 건지, 그 골프 선수들이 몸통이 보면 되게 굵다고 이게 얇은 사람보다.
네. 어.
나 초등학교 때부터 코어 근육을 많이 써서 만들어진 거라.
네.
해봐 또.
음.
팔 힘 빼고.
네.
그 여기 와서 봐. 그, 그거는 촬영이 안 되거든. 경수이라 했나? 옥수이. 옥수이도 여기 와서 봐. 이쪽에서 봐. 그래야 잘 보여. 여 배 트는 게.
어우, 너무 넘어갔다.
복근 털어.
네.
여 우리 이제 여 보기가 이제 한 일 년 조금 더 됐는 것 같아. 그죠?
네.
하루에 열 시간을 여기 와서 봐도 이게 일 년 만에 알아듣는 거라, 여러분.
몰랐어요, 진짜.
저쪽 보고.
그러니까 이게 원장님이 얼마 전에 헤드 가는 길, 손 가는 길 가르쳐 주셨잖아요.
음.
그때 이제 알았어요. 며칠 전에.
자, 며칠 전에 유튜브 댓글에 보니까 참 같은 내용을 여러 가지로 기가 막히게 만들어내네요, 배 원장님. 이렇게 하더라고.
음.
그게 비꼬는 거거든. 왜 그렇게 하느냐? 이것 때문에. 같은 내용인데 헤드는 헤드의 길로, 손은 손의 길로, 손은 세 시에서 네 시로 옆구리 돌아서 그네 다 같은 내용인데 한 열 가지 이상으로 불, 같은 내용을 말을 바꿔서 나가면 그 중에 하나 일이 얻어 걸리는 거라.
진짜 몰랐어요, 그 전에까지.
일 년 내내 열 시간씩 들어도 모르는 거라.
이런 소리가 안 나는 거래. 그래서 여러분들도 유튜브를 우리 학생이니까 자꾸 보고 봤는데도 안 되는 사람은 안 봐도 댓글을 안 쓰는 게라. 구독, 좋아요를 안 하든지. 해봐. 어제 내가 국방부 시계는 거꾸로 매달아 놔도 중화는 뭐라 하더라? 돌아간다니까, 국방부 시계는. 요런 게 이제 헤드가 못 나지는 거라고. 몇 개 더 쳐보세요.
네.
헤드가 안 나지는 거라고.
이거.
자, 이제 봐봐. 열 개 쳐서 한 세 개, 네 개 되고 여섯, 일곱 개는 안 되는 거라. 그러면 그 세 개, 이제 사람들이 두, 두 부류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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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일 년 내 들어도 안 되는 게 열 개 중에 두 개, 세 개는 되네. 이제 끝났어. 아싸 하고 그걸 찾아서 열 개가 되도록 하는 사람이 있고. 돌아, 돌아. 니기 씨발 막 욕하면서 속으로. 겉으로 안 하겠죠. 아, 씨발, 씨발 하면서 막. 일 년을 듣는데 이게 열 개가, 두 개가 뭐냐고, 이게. 그러니까 말에 나오는 거에 따라서 행동이 달라져요.
음.
이 골프 맞는 게 달라져요. 그러면 열 개 중에 세 개 되는 사람은 보기는 한 개 맞으면 막 전율이 나면서 기분이 날아갈 것처럼 좋고, 아, 돌아보고 지금 이십 분째인데 한 개 돼본다.
네.
그래 이야기하는 것 같으면은 초중고 십이 년씩이나 공부해가지고 왜 연대 고대 못 들어가냐고 이래 물으면 할 말 한번 해봐봐라. 겨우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오는데. 초중고를 그래 십이 년씩이나 공부해가지고 그것도 돈 내면서 공부해가지고 와 의대 못 가고 연고대 못 가냐고. 그 말이랑 똑같은 거라. 자, 보세요 여러분. 복근이 요 상체가 퍼트하듯이 가면 돌아 그냥 이렇게.
네.
그럼 허벅지 지나면 코킹 놔놓고 계속 도는 거지 이렇게.
음.
그러면 이 코어 근육이 돌면, 손목이 네가 이야기했듯이 돌면 지대로 나와지는 거지, 여기까지.
네.
그러면 왼손은 왼쪽 허벅지로 오고 오른손은 맞고 헤드가 이렇게 가는 거지.
네.
이렇게.
음.
그래서 돌아져서 여기까지 안 나오면 이거는 무조건 안 되는 기술이라.
네. 음.
안 되는 기술이라고.
네. 왼손이 허벅지까지.
어. 그러면 백 개 치는 사람들, 구십 개 치는 사람들은 왜 안 되느냐? 오른쪽 허벅지에서만 때리니까 될 수가 없는 기술이라고, 이거는.
음.
여러분, 미국 피지에이나 한국 케이피지에이나 제이엘피지에이나 제이피지에이나 어느 선수 하나 오른쪽 허벅지에서 치는 사람 없어요, 선수들이. 음. 한국 선수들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게 돌아져야 이렇게 나와서 맞는 거지, 이렇게. 음. 이게 돌아져야. 그럼 맞으면서 헤드가 닫혀지는 거야, 이거. 자, 하나 쳐볼게요.
네.
그래서 손이 무조건 나가면 공이 내려오면서 맞게 돼가 있는데 손이 나와서 맞아서 가게 되는데 이게 이제 또 일 년, 이 년, 삼 년 지나면 헤드가 탕, 탕 떨어지는 거지.
네. 네.
나아지는 거지, 이렇게.
네.
이래 돼야 팔십이 돼도 팔 번 가지고 백삼십 원 가는 게라 팔십 대도 가는 게라 이래만 쳐지면.
음. 네.
이 기술이 이건지면. 음. 그래서 지금 시니어 투어 뛰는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이 지금도 뭐 칠 번가 백육십, 칠십을 그 투어에서 치고 있잖아요.
어.
그 여기서 이제 발전을 하면 손이 나가던 게 헤드가 나아지기 시작하는 거지.
네. 어.
안 다르나 또?
헤드 놓는 게 조금 틀린 것 같은데요.
음. 그래서 lagging이 되어 와서 옆구리 틀어져서 왔던 게 탕 나아지는 거지.
네.
손목이 탕 풀리고 돌아지는 거지. 풀리고 이렇게.
음.
음. 왼손이 그냥 나갔을 때는 어떻게 되느냐? 이래만 쳐도 내가 잘 친다 한다고.
음.
요래 하다 보면 손이 나가서 남는 게 되는 거라고.
네.
다시 한번 잘 봐봐라, 중하나. 소리가 다를 게라. 자, 손이 그냥 나가볼게. 양손이.
네.
오, 진짜.
요거는 양손이 나가는 거에 가까운 거고, 무조건 이렇게 나가는 거.
네. 네.
이제 양손이 나가는데 한번 나아져 볼게. 어떻게 되는가.
어.
공 치는 게 또 달라져요. 이게 나아진 거라. 그러면 거리가 이십 미터 차이 나는 거라.
그 왼손이 나갈 때는 그냥 파워만 느껴지고요.
그렇지.
놓을 때, 놓으면서 나가니까는 파워하고 스피드하고 같이 탁 나아지니까 더
이게 참, 저 서당계 삼 년이면 풍을 얼른다 하디, 식당계 삼 년이면 라면도 끓인다 하디, 이게 보이잖아, 보세요, 눈에.
놓, 놓, 놓으니까 더. 네.
이렇게 된다니까, 이게.
음.
다시 한번 더 놔볼게.
네.
다시 잘 보세요.
네.
이거 나아, 돌면서 나아진 거.
네, 놓은 거. 맞아. 보여요, 원장님.
바로 백칠십 가잖아.
어. 아, 이게 놓는 거구나.
이게 돌면 저거 레깅이 돼서 놓는 거.
아.
그럼 원장님 그 노는 시점 있잖아요.
음.
원장님은 어디서부터 놓으려고 생각하세요? 그냥 많이 느낌이세요?
왼쪽 허벅지까지 양손이 확 나가라 했잖아. 나가저다 보면 어느 시점이 나와. 계산돼 가지고 허벅지 중앙에서 군대로 따지면요, 재봉선이 아니고 요 재봉선 몇 센치에서 손이 가고 이런 거 격리할 때, 차례할 때 하잖아.
예.
이건 없어, 골프는. 왼쪽 허벅지 벗어나들수록 세게 강하게 나아지는 거지. 오른 허벅지가 될수록 다 약하게 맞는 거야. 선수들한테 레깅 어디에서 또 혹은 코킹 어디에서 하는 거 물어봐라. 몇 센치에서 하는지 한 놈도 몰라.
그 공 뒤에서. 공, 공에 놓는.
다 달라. 손이 확 나간다고 하면 다 똑같아.
아, 어, 왼손.
그러면 그 놓으려면 어떤 연습을 해야 돼요?
어. 이거 똑같이 몸이 그대로 돌아졌지.
예.
이 복근이 틀어지면 지대로 오잖아.
어, 어, 맞아요.
이거
얼마 전에.
일, 이, 삼, 사, 오, 육, 사, 오, 육, 사, 오 이렇게 하고 육하고 티 나가는 거지 하다가.
음.
이게 결과가 완전히 달라버리잖아. 삼십 미터 차이 나버리잖아.
놓는 거랑 그냥 가는 거랑.
같이 놓는 거랑 가는 거랑.
예.
힘은 놓는 게 훨씬 덜 드세요.
당연하지. 들었다가 놓는데 이거 뭐, 이거 했잖아. 팔십 넘어도 이거 된다고. 나중에 내가 유튜브 팔십까지 할 거니까 보면 알 거야, 이거. 그때 돼도 이거 팔 번 이거 내 백사십 원까지 집어, 백삼십 원. 그래서 손이, 손이 자꾸 나가는 거지, 손이. 손이.
오.
이거는 그냥 나간 거.
음.
그래도 봐라, 백오십 미터가 가잖아. 나간 거, 나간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나보고 자꾸 언제까지 되냐고 묻는데, 없어요, 언제까지 되는 거. 될 때까지 하는 거지. 그러고 말 나왔는 김에 공짜 좋아하지 마십시오, 공짜. 그래, 이게 뭐고? 레슨 겨우 조금 받아놔놓고 초등학교 때부터 해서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해서 담보로가 만들어져서 찰떡처럼 맞아서 디봇이 이만큼 툭툭 떨어져가는 그 기술을 레슨 열대 번 수훈 받고 만들려고 하면 그 공짜 좋아하는 사람 아이가.
음.
그렇죠. 공짜 좋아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네.
우리 집에 어떤 분이 어떤 사람이 있었느냐, 또 성질이 막 나네. 레슨을 이 년을 받아가지고 구십다섯 개 천 사람이 팔십 대 중반 내려와가 이제 붙으면 이기는데, 친구가 핸디를 열 개 받던 사람이 이 사람이 핸디를 이제 다섯 개를 주니까 핸디 자꾸 더 달라고. 내가 그때 같이 있었거든. 한 세 번, 네 번 가니까 한마디 하더라고. 야, 이 새끼야. 내가 니한테 핸디 주려고 레슨 받는 줄 아냐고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 이거 진짜 뼈아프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골프가 해도 해도 안 되는데 왜 공짜 먹으려고 합니까? 배워야지. 여러분, 그러면 경제적인 여건이 안 되잖아요. 최고의 좋은 방법을 가르쳐 줄게요.
세연이 언니 일 번 자리 갈게요. 갔는지 알고.
한 사십 대, 오십 대 편안하게 가르치는 프로님 유튜브를 하나 해서 내 거 하면 더 좋겠지만 마음에 드는 거 골라서 티비에 사분의 일 속도로 천천히 나오게 연결해 놔놓고 화면이 크니까 거울 앞에 하나 놔놓고, 자, 여기서 복근이 돌아져서 나온다. 이거를 사분의 일 속도니까 하나 복근 돌고 다섯 여섯 일곱 손에 헤드가 나 지고 나가고 십 초잖아.
네.
거울 보고 하나 둘 셋 넷 거울 보고 저거 저 유튜브를 천천히 해놨으니까 유튜브 한 대로 따라 하는 거지 이렇게.
응.
이래가 하루에 오백 번씩 해보십시오. 레슨 받을 필요가 없어요. 내가 아는 유튜브 보는 사람 이래 보고는 그 다음날 가가 따라하는데 그게 어떻게 되냐고.
맞아요.
그럼 여러분 뭐라 하노? 에이씨, 저 봐도 안 된다고. 봐도 안 되기는 봐가 될 것 같으면 말라고 내 거 보노. 타이거우즈 거 퍼뜩 보자. 로리 맥길로리 거 보자. 그래서 여러분 어느 걸 보든지 간에 사분의 일 내지 오분의 일 속도로 늦게 나누고
네.
이렇게 흉내 내다 보면 어느 날 진짜 기절 초풍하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음. 네.
내 친구가 그런 친구가 있거든요.
어.
그런데 막 바쁘니까 차 타고 운행하면서 이렇게 보고 그 다음날 따라하는데 되냐고 그게.
레슨하고 연습하세요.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왜 흥분하는지 모르겠네요.
나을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아, 오늘 제목 공짜, 이 세상에 공짜는 있다 없다.
없다.
공짜 없어요.
음.
공짜 좋아하면 내가 네 배 다섯 배 토해내야 돼요 결국은.
아니, 괜찮아요.
그대로 그냥 돌아져서
네. 음.
와, 그냥 뭐 백육십씩 넘어가는 게라 이거 팔꿈치.
헤드 탁 놓는 게, 놓으면서 탁 하는 게 보여요, 원장님.
보이나?
네.
이게 보이는 사람은 곧 된다 하는 징조를.
보여요.
오른쪽에 푸는 사람은 이게 안 보여요.
헤드 놓는 게
그래서 여러분 안 보이는 분은 자기가 좋아하는 프로님들이나 또 배운장을 보는 배운장 보는 여기 와서 실전으로 배워보시면 아, 저거였구나 하고 어느 날 되기 시작합니다.
음.
자, 마치는데 정리를 해볼게요.
네.
이 세상에 공짜 있다 없다.
없다.
오늘 제목이라 이 세상에 공짜는 없다.
네.
다운브로가 공짜 있다 없다.
없다.
이 말 하고 싶은 거예요.
음.
절대로 공짜 없어요.
가서 테스트만 하러 가요.
무진장하게 어려워요. 근데 이게 되면 백 년 묵은 산삼캐가 매일 콩나물 뭉치듯이 뭉쳐 먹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열 번만 해도 그렇게
예. 산삼이 뭐 돌아서면 나온 것 같으면 콩나물 실천 가 뽑아보지. 근데 그걸 캐러 가서 캐는 사람 캐가 오거든.
네.
여러분 되기만 하면요. 이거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거울 보고 자꾸 내 유튜브 사분의 일 속도로 해놔놓고
네.
됩니다 이거. 하다 보면 안 되는, 자, 안 되는 사람도 있냐고 물어봐.
안 되는 사람도 있어요, 원장님?
양팔만 있으면 한 명도 없이 다 됩니다.
아, 양팔만 있으면, 팔만 있으면.
예?
음.
다 됩니다.
여유 있게.
근데 본인이 항상 여기 오시면 묻는 말이 원장님 언제 되냐고 물어요.
음, 아, 맞아요.
옛날 나가던 생각을 하니까.
나도 몰라.
하다 보면?
일주일 만에 될 수도 있고
네.
칠십 일 만에 될 수도 있고 칠 개월 만에 될 수도 있고 일 년 만에 안 될 수도 있고 일 년에 했는데 일 년 삼 일 만에 바로 되는 수도 있고.
네. 음, 음,
그래서 골프 그냥 무조건 하는 거래. 그냥 될 때까지.
푸르면서도
나는 확실을 하는 이유가 내가 되니까.
네.
푸르면서 생각 안 해요.
내가 되니까.
늘어뜨린 상태에서 보통 늘어뜨리면서
이게 또 한 이십 분 하면 삼십 분 넘죠?
이십 분.
이십 분. 어, 그래도 괜찮아. 공짜만 안 좋아하면 돼.
이쪽에서
돌아요, 이렇게. 몸은 돌고 코킹해서.
오,
좀 더 여유 있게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팔 번으로 백육십을 칠십을 치는데, 그러면 이걸로 트러블 샷으로 뭐 백이십, 삼십 치는 거는 이제 공짜 아니겠나, 이제.
네.
그러면 쉬워지는 거라, 이게요, 여러분.
있잖아요. 백스윙 다운 내려오는 구간. 그게 좀 여유 있어야 되는데
근데 원장님, 팔이 실이 돼야지 떨어뜨릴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딱 보니까 이제.
이게, very good.
예.
이게 이래야 돼. 팔을 누가, 팔 한번 때려봐, 내 팔.
어, 팔이 실이 딱 되니까는
네가 내 팔 탁 때려봐, 이렇게 툭 때려봐. 옆으로 밀어봐.
떨어뜨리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이 정도로.
요 구간이 빨라야 되는데
이래야 돼, 팔이.
음,
빠르니까 실속이 없.
내가 흔드는 게 아니라. 이래야 돼, 팔이.
안 휘둘러 볼게요.
팔이 막 피로가 밑으로 쏠리가 팔이 무거워야 이게 돼.
보여요, 원장님. 팔이 실이, 실처럼 힘 빠져 있는 게.
예? 그러면 막 드라이버고 뭐고 다 돼요, 다 돼. 팔이 실처럼만 되면 다 된다니까, 이게.
저는 요 구간을 스피드인데
다 돼, 다 돼. 그래서 일단은 양손이 나가면서 놓는 거는 둘째 치고, 양손이 나가는 것만 자꾸 나가는 거라고, 이렇게.
네. 네. 음,
서 이제 인사하게.
네.
한계가 있어요. 거듭치는 게.
저는 집에 아들한테도 아침에 열한 시에 일어나가 밥 도는 밥 처먹지 마라 했고. 진짜 그렇게 먹지 마라 소리 말고 처먹지 마라. 왜 열한 시 새벽 세 시까지 유튜브 보고 놀다가 해가 똥구멍까지 쳐자빠져가 열두 시까지 자냐고. 밥 먹지 마라 했고. 정말로 그렇게.
내려오면서
그래서 게으르게 살지 말고 열심히 살면 대한민국 얼마나 좋습니까? 지금 막 전쟁 나가면 막 난리잖아요. 국민들 막. 만 명, 이만 명, 포 떨어져가 하루에 막 이천 명씩 나가 죽어보는데 뭐 한국이 뭐 이러면 안 되고 뭐가 없어. 정인쟁이 안 나니까 막. 나는 한국에 태어난 거를 정말로 행복하다고 생각해요.
음, 감사해요.
여러분들도 어차피 골프 치는 거 이런 좋은 느낌을 한번 느껴보시기를 간곡히 간절히 바라면서 이것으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해보고 안 되면 오시든지 전화 주십시오. 친절하게 알려드릴게요.
들면서 떨어지니까 안 돼.
네, 해봐 이제.
네.
자, 보세요.
허리 온다니까.
음, 팔이 진짜 힘이 빠지니까 원장님.
봐라, 니도 백사십 가잖아.
음.
백삼십육. 그래서 요게 자네는 이제 핸디캡이 백 해봐.
네.
자, 퍼트하듯이 몸이 이렇게 돌아지면 허벅지만 지나면 이게 손목이 또 이래가 있잖아.
또 연습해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더, 더 해야 돼요.
이래 됐지?
네.
그러면 헤드가 등 뒤로만 이렇게 들면 이러면 끝이라. 이걸 꼭 만들어야 돼. 여기서 한번 손을 자꾸 돌리니까 크로스오버가 되는 거라.
네.
그래서 오른손이 등 뒤로 자꾸 오는 느낌.
오른손이 등 뒤로.
이거는 이제 방, 이거 어떻게 고치냐고 이야기하잖아.
네.
방법 없어.
될 때까지.
네가 될 때까지 네 몸에 있는 근육 기억을 넘어가는 걸 바로 넘어오게 하는 수밖에 없어.
네.
그럼 나는 뭐 하느냐? 또 넘어갔다, 팔 돌렸다, 이거밖에 못 해주는 거야.
네.
요 상태에서 맞는 느낌까지. 뭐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요?
그럼 됐잖아. 그리고 그 우측에 이 임팩트 비전이 봐봐라. 이 우측하고 중간 세면이 얼마나 그림이 잘 나오나 이거.
네.
가성비 캡이지.
따라간 거예요, 이거.
아이고.
손이 못 나간 거라.
또 넘어갔어.
안 넘어갔어요.
네? 죽은 고기처럼 들어요.
아, 어서 오쇼.
일 번.
안녕하세요.
어깨까지만 들어봐.
탑은 끝까지 안 와.
여기까지.
백스윙 끝까지 안 와. 탑은 끝까지.
조금 덜 갔다.
더 빼야 돼요. 잘하셨는데
다시.
너무 많아요. 발 올리고
오늘 오늘 첫날이죠.
이렇게.
두 번째가.
신발을 자연스럽게.
이렇게 맞아요. 계속 때리려고.
계속 좀 더.
이렇게 치려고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때리려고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계속 이렇게 내려주셔야 돼요. 다시.